신명기 7장 6절부터 10절. 다른 민족보다 수효가 많기 때문이 아니다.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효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의 조상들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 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의 언약을 이행하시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너희는 나의 택한 백성 성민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께 유일하게 보호를 받고 위하시는 은혜를 입는 백성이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이 어떻게 하나님의 선택된 성민이 된 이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첫째 이유는 이스라엘이 수효가 많은 백성이고 강하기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둘째 이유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 이유이기도 한데 그것은 아브라함을 택하실 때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민족이 되게 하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을 기뻐하시고 택하셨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자손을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아브라함, 사랑하시는 그의 자손들에게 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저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이유를 굳이 찾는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의 믿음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라함 때문에 하나님의 거저주시는 사랑을 받아 성민으로 특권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은 지켜주어야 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은 또 기뻐하셔서 인애, 인자와 사랑을 베푸시고 약속을 대대로 계속 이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의 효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닌 우리에게도 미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시고 복을 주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그 대우를 받을 이유가 있어서인가요? 우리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받을 만한 것을 한 것이 없고 우리가 그만큼 대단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왜 사랑하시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저 사랑하십니다. 이유를 찾는다면 우리 믿음밖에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믿음을 더욱 보여주어서 더 큰 사랑을 받읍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더욱 크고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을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